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희 S-Buff입니다. 이번 영상은 프로토 승부식 이번 주중 경기 육십오 회차 경기인데요. 이 중에서 뭐 서울과 제주의 K리그, 애틀란타와 토론토, 뉴잉글랜드와 디씨, 그 다음에 캔자스시티와 포틀랜드의 MLS 경기, 요 주력 경기들 분석 영상 공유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K리그 서울과 제주 경기인데요. 뭐 서울 지난 라운드 그 강호 전북 원정에서 예상외로 좀 팽팽한 접전을 펼쳤어요. 이 대 삼으로 패하긴 했지만 뭐 큰 전력 차이가 나는 만큼 완패가 예상이 됐는데, 중원에 여름이랑 백상훈 그리고 기성용을 조합하면서 수비력과 활동량, 전북의 중원을 상대로 그렇게 크게 밀리진 않았습니다. 전반 초반 그 센터백 라인의 헤딩 미스로 실점을 했고, 또 김원균이 구스타보를 전혀 저지하지 못하면서 추가 실점했어요. 그래서 김원균을 일찍 교체아웃 시켰죠. 여름이 이제 전반 막판 돌파를 얻어낸 피케이를 나상호가 성공시켰고, 후반에는 지동원과 가브, 가브리엘 그 투톱이 전방에서 높이 싸움과 파괴력 있는 모습을 좀 보여줬죠. 전체적으로 경기력이 많이 올라온 모습을 보였는데 측면 수비가 좀 헐거웠어요. 중앙 수비의 제공권 장악력도 크게 떨어지는 모습이었죠. 원정팀 제주입니다. 지난 라운드 울산 상대로 오랜만에 우세한 경기를 펼쳤지만 뭐 그래도 아쉽게 이 대 이로 무승부에 그쳤어요. 좌우 측면 자원에 정우재와 안현범이 빠지고 강윤성 그리고 이적생 김명순이 나섰는데 수비적인 안정감은 좀 있었는데 공격적인 부분에서 아쉬움이 많았죠. 그래서 결국 후반에는 정우재가 투입이 됐어요. 이창민과 이동수 그 두 중앙 미드필더는 확실히 좋은 호흡을 보여주면서 중앙, 중원의 그 장악력이 있어요. 근데 이 두 선수 모두 또 확실히 중거리 슈팅 능력도 갖고 있어서 상대가 좀 물러나는 모습이 보이면은 아주 과감하게 슈팅을 시도하고 있죠. 그 상대 수비 실책을 놓치지 않는 그 진성욱의 크로스를 주민규가 선제골로 연결했고, 그 다음에 이창민의 로빙 패스를 받아서 주민규가 또 추가골을 성공했죠. 주민규가 멀티골로 최근 아홉 경기에서 여덟 골, 골 감각이 굉장히 좋아요. 근데 주민규 외에 다른 선수들이 좀 너무 침묵하고 있죠. 두 팀 모두 최근 성적이 좋지 않았는데 경기력이 서서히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서울은 무승고리를 끊어내고 수비력이 안정되며 버텨내는 힘이 생겼죠. 여기에 지동원과 가브리엘 투톱의 높이, 나상호의 속도가 서서히 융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주는 표면적으로는 서울보다 상황이 안 좋아요. 최전방 주민규가 리그 열두 골로 고군분투하는데 전체적인 팀 속도가 좀 떨어지는 모습이에요. 이게 아마 최근 안현범이 결장하면서 한쪽 날개가 꺾인 격인데 그래서 속도감이 안 살아나는 것 같아요. 지난 라운드 전북에게 삼 실점 하긴 했지만 서울의 수비 밸런스가 나쁘진 않았습니다. 제공권의 약점이 있었지만 제주의 높이는 충분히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스마르하고 황현수 뭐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서울의 승리가 예상되는 경기고 다득점 경기가 나올 상황은 아니죠. 이 경기 서울의 승 그리고 언더 예상합니다.
두 번째 경기는 엠엘에스의 애틀란타와 토론토의 경기인데요. 먼저 홈팀 애틀란타. 부진했던 애틀란타인데 최근 공격 조합이 완성되면서 서서히 경기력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모레노 혼자 고군분투하는 모양새였는데 아르헨티나의 그 올림픽 대표로 차출됐던 바르코가 측면에서 폼이 살아나기 시작했고, 그다음에 최전방의 원톱 마르티네즈의 골 감각도 살아났죠. 마르티네즈는 코파아메리카 차출 후에 서서히 경기 감각 끌어올리더니 최근 자기가 출전했던 세 경기에서 모두 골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콜럼버스전은 그 마르티네스가 몬트리올전 퇴장 징계로 출전하지 못했지만 최전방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뽐내고 있죠. 바르코는 주로 왼쪽 측면에서 안쪽으로 파고드는 그 날카로운 움직임으로 측면을 휘저어주고 있습니다. 공간을 파고드는 움직임이 굉장히 좋아요. 쓰리백 수비 라인이 건재한 가운데 중원에서 모레노가 확실한 운영을 해주고 최전방의 마무리 능력까지 조합이 확실히 맞춰졌죠. 원정팀 토론토입니다. 다시 부진의 늪에 빠졌죠. 뭐 아키놀라, 아우로, 드와이어, 엔도 이런 주축 선수들의 부상이에요. 공격과 수비 그리고 중원에서 핵심 선수들이 부상으로 이탈하면서 아직도 최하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지난 라운드 강호 뉴잉글랜드 상대로 홈에서 점유율을 높게 가져가며 우세한 경기를 펼쳤는데 결국 상대 공격이 날카로운 한방에 무너지고 말았죠. 수비 숫자가 많았음에도 박스 안에서 상대 공격수의 움직임을 놓치면서 뭐 헤딩슛을 내주고, 오소리오가 박스 앞에서 절묘한 위치 선정으로 한 골 많이 하긴 했는데 공격 전개 작업에 어려움을 많이 겪었죠. 수비 라인은 잔실수가 많았고 후반 막판에 터무니없는 그 자발레타가 상대를 끌어안으면서 페널티킥 내주면서 패하고 말았어요. 부진을 벗어내고 공격의 짜임새가 잡히며 상승세의 아틀란타죠. 공격적인 공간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다 보니 수비 라인도 안정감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모레노를 기점으로 해서 바르코, 마르티네스의 파괴력이 굉장히 뛰어난 상황이죠. 반면 토론토는 주축 선수들의 부상이 많고 올 시즌 수비 라인에서 이상하리만치 그 실수가 많이 나오면서 스스로 어려운 경기를 만들죠. 포셀로와 오소리오가 중심이 된 그 중원은 공격적인 역할을 잘 수행하지만 이 나머지 선수들이 이 선수들의 운영을 쫓아오지 못하는 모양새입니다. 애틀란타의 빠르고 정확한 공세를 토론토가 감당하기는 어렵죠. 애틀란타가 우세한 경기가 될 거고 이 대 일 정도의 스코어가 예상됩니다. 이 경기 아틀란타의 승과 오버 예상합니다. 다음은 뉴잉글랜드 레볼루션과 디씨 유나이티드 경기인데요. 먼저 홈팀 뉴잉글랜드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일 위 자리 독주 체제죠. 우려했던 카를레스 힐은 결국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팀 공격의 사령관 역할을 했던 힐이 최근 부상으로 세 경기 결장하면서 공격적인 짜임새에는 좀 아쉬움이 생겼어요. 그 날카로운 찔러주는 키패스가 없어졌죠. 근데 그래도 워낙 출중한 공격수들이 많은 만큼 측면을 활용해서 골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북사와 보우 이 투톱의 파괴력은 MLS 전체 통틀어서 최고 수준이죠. 특히 북사의 연계 플레이가 굉장히 좋죠. 부카난 역시 그 지난 라운드 토론토를 상대로 골을 터뜨리면서 북중미 골드컵 차출 복귀 후에 골맛을 봤습니다. 원체 공격적인 조합과 결정력이 뛰어난 팀이에요. 터너 골키퍼와 포백 수비 조직의 조직력도 뛰어나고 안정감도 좋은 밸런스를 보여주고 있죠.
원정팀 디씨입니다. 올라카마라의 골 결정력으로 최근 상승세를 탔던 디씨가 지난 라운드 내슈빌에게 무려 오 실점이나 내주며 무너졌습니다. 최전방에서 카마라가 확실한 마무리 능력을 보여주고 측면에서 그레셀, 레이나 이런 선수들이 활발히 돌파하면서 크로스를 시도하며 주 공격 루트를 선보이고 있죠. 근데 다만 지난 콜럼버스와의 경기에서 주전 하마드 골키퍼가 부상으로 교체된 후에 캠핑 골키퍼가 나서고 있는데 이 선수가 교체 투입되고 나서 이 세 경기에서 팔 실점이에요. 이 실점, 일 실점, 그리고 오 실점. 내슈빌 상대로도 그레셀의 정교한 코너킥으로 앞서 나갔지만 이 캠핑 골키퍼가 정말이지 평범한 슈팅을 골로 허용하면서 무너지기 시작했죠. 카마라가 추가골을 터뜨렸지만 이미 흔들려버린 수비 라인은 후반에도 두 골이나 더 내주면서 무너져 내렸습니다. 디씨도 상승세를 타고 있던 만큼 자칫 팽팽한 경기가 될 수 있었는데 지난 라운드 디씨의 치명적인 약점이 결국 발목을 잡았습니다. 주전 골키퍼의 부상 공백이 너무 크리티컬하죠. 캠핑 골키퍼는 충분히 막아줘야 할 슈팅들을 골로 허용하면서 수비 라인 전체가 무너져 내려요. 주말 경기 후 바로 이어지는 이번 주중 경기에 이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기는 힘들어 보이죠. 카를로스 힐의 공백이 있더라도 공격 진영이 화려한 뉴잉글랜드의 확실한 승리 그리고 다득점 경기가 예상됩니다. 이거 뉴잉글랜드의 승 그리고 오버 이렇게 예상하고 있겠습니다. 마지막 경기는 그 캔자스시티와 포틀랜드의 경기인데요. 먼저 홈팀 캔자스시티. 최근 리그컵에서 충격적인 패배를 당했던 캔자스시티인데 지난 라운드 댈러스 원정에서 이 대 영 완승을 거두며 분위기 바꿨죠. 뭐 댈러스의 올 시즌 홈 첫 패배였어요. 폴리도, 잘로이, 러셀 쓰리톱을 출격시키며 공격적인 경기 운영을 펼쳤고 폴리도와 잘로이가 한 골씩 터뜨렸죠. 쓰리톱이 확실한 골 결정력과 파괴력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MLS 전체에서 가장 매서운 공격력을 보여주는 팀 중에 하나죠. 산체스와 폰타스가 중심이 된 수비라인 역시 아주 견고한 모습으로 경기당 평균 실점 일입니다. 리그컵에서는 그 멕시코의 레온에게 육 실점이나 허용했는데 이 경기는 주축 선수들을 뭐 대거 빼고 나섰던 만큼 의미 있는 기록은 아닙니다. 베스트 멤버들로 나설 경우 캔자스시티를 위협할 만한 팀은 MLS 전체에서 몇 안 되죠. 원정팀 포틀랜드입니다. 수비라인이 또 한 번 무너지며 대패를 당했습니다. 주말 시애틀과의 경기에서 육 실점이나 했어요. 지미차라의 활동량으로 중원을 장악하며 경기 초반 기세가 좋았는데 문전 혼전 상황에서 실점을 시작하며 무너졌죠. 역습 상황에서 수비 라인이 빠르게 정비되지 못하면서 상대에게 슈팅 각도를 쉽게 열어줬고 또 프리킥에 대처하지 못하면서 프리킥으로 직접 실점, 그 다음에 그 튀어나온 공에 루이디아즈한테만 두 골을 내줬어요. 또 상, 상대의 그 시애틀의 코너킥 전술에도 전혀 대처하지 못했네요. 세트피스 수비 대응이 너무나도 미숙했던 그런 경기였습니다. 올 시즌 대량 실점 경기가 많은데 경기 중에 스스로 무너지면서 중심을 잡아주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최전방에 위치한 모라는 그래도 확실히 존재감을 보여주곤 있습니다.
포틀랜드는 올 시즌 수비 라인이 쉽게 무너지고 또 무너지는 경기에서 스스로 폭락해버리는 경기가 많습니다. 특히 원정 경기에서 더 심각한데 리그 원정이 일 승 일 무 육 패로 부진해요. 일 승이 산호세한테 거둔 일 승인데 요 경기 빼고는 일곱 경기에서 다 실점을 했죠. 사 실점 경기만 세 번이에요. 전체적으로 팀 밸런스가 잘 잡혀있는 캔자스시티 원정에서 포틀랜드가 버텨내기는 무리입니다. 특히 쓰리투비 공격 조합이 완벽한 캔자스시티 공격력이라면 포틀랜드를 상대로 다득점 경기도 충분하죠. 캔자스시티가 최근 경기 수가 많아 체력적인 변수가 있겠지만 홈 경기에서 포틀랜드에게 잡힐 상황은 아니죠. 이 경기 캔자의 승 그리고 오버 이렇게 예상합니다. 육십오 회차 저희 에스버프의 추천픽입니다. 어, 우선 앞에 설명드렸듯이 서울과 제주의 경기는 서울의 승, 애틀란타와 토론토도 애틀란타의 승, 뉴잉글랜드와 디씨의 경기도 뉴잉글랜드의 승, 캔자스시티와 포틀랜드도 캔자스시티의 승, 이렇게 네 경기 추천드리고요. 지금 유럽 리그는 이제 막 시작하면서 뭐 혼란스러운 뭐 이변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아직 선수단 구성들이 정비가 안 돼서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미 리그가 많이 진행되고 있는 K리그와 MLS 그리고 J리그 위주로 저희가 프로토 추천, 프로토 추천픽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육십사 회차 경기는 다섯 경기 중에서 네 경기 맞췄는데 시카고가 홈에서 <laughs> 이겨버리면서 뭐 적중은 안 됐지만 이런 식으로 저희가 각 회차별로 주력 경기 선택해서 분석하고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분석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